안녕하세요, 몇케이입니다. 오늘은 관악산 둘레길 개인 PB 올해 목표했던 4시간 반 안에 들어오는 걸 목표로 계산을 해보니까 4시간 반 안에 오려면 평균 속도, 평속이 7 이상을 찍어야 되고요. 평속 7 이상 찍으려면 평지나 얕은 오르막 같은 경우는 거의 다 뛰어줘야 되고요. 경사도가 센 오르막은 심박 150에서 170 사이 유지하면서 빠르게 올라가줘야 됩니다. 평속 7 쉽지 않은 숫자인데요. 관둘길은 뛰기 좋은 길들이 많으니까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번에 말씀드렸던 nutrition, 그리고 거기에 추가적으로 포도당 캔디를 추가해서 빡세게 뛸 때 지속적인 nutrition을 공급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관악산 둘레길 출발하겠습니다. 네, 요즘에는 새벽에 운동을 일찍 시작하는 게 좋더라고요. 정신적으로도 그렇고 몸 컨디션도 하루를 시작할 때 굉장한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일찍 나왔는데 새벽 6시가 됐는데 갑자기 좀 해도 많이 짧아진 것 같고 기온도 많이 선선해졌네요. 관악산 800m 입고 있습니다. 2.85km. 어제 저녁에 2km 정도 살짝 뛰어주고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커피 조금 마셔주고 뛰기 전에 1km 정도 뛰어서 예열을 좀 해주고 쉬고 뛰니까 초반에 달릴 때 확실히 전보다 컨디션이 많이 올라왔습니다. 뛰기가 좀 편하네요. 간촌약수터 4.11km 29분 32초. 근데 이제 간촌약수터 지나서 uphill 시작입니다. 여기서 좀 빠르게 걸어서 최대한 평속을 좀 덜 떨어뜨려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직까지는 컨디션 좋습니다. 네, 1시간 3분 과천 향교 도착했습니다. 7.98km. 네, 두 번째 큰 uphill인 과천 향교에서 용마골로 넘어가는 uphill에 도달했습니다.
네, 확실히 평속이 좀 떨어져가지고 7.4네요. 이 옆을 지나고 나서 또 다시 시간을 벌어줘야 할 것 같습니다. 남태령 고개 지나고 있습니다. 1시간 31분 11.5km 왔네요. 지금까지는 나쁘지 않은 페이스입니다. 15.7km 무당바위 지나고 있습니다. 2시간 3분. 살짝 이제 피로감이 몰려옵니다. 아직 절반 넘게 남았는데 잘 한번 가보겠습니다. 2시간 30분 18.8km 서울대 미니스톱 도착했습니다. 호압사 지나고 있습니다. 3시간 6분 22.18km 평속이 7.1로 떨어졌습니다. 조금 속도를 올려보겠습니다. 힘들긴 하지만 예, 23.68km. 지금 계속 쥐가 조금씩 올라오고 있습니다. 한 5km 전부터 쥐가 올라오고 있는데 제가 원래 쥐가 잘 안 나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대비가 <laughs> 하나도 안 돼 있어요. 다음부터는 이제 마그네슘을 챙기고 다녀야겠습니다. 그래서 조금 쥐 안 나는 쪽으로 근육을 좀 돌려가며 쓰니까 다시 풀어지고 풀어지고 해서 가고 있습니다. 관둘길 굴다리 지나고 있습니다. 3시간 48분 26km. 평소보다 훨씬 빠르진 않은데 너무 힘드네요. 금강사 바로 앞에 있는 24시 편의점 지나고 있습니다. 지금 평속 7.0까지 떨어졌고 3시간 59분. 계속 다리에 쥐가 올라오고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그만하고 싶은데 또 이게 이런 식으로 하면 습관이 될까봐 기록이 어떻든 일단 목표 거리는 채우도록 하겠습니다. 출발지이자 목적지 망이암에 다 와가는데 너무 힘들어요. 다리 쥐가 나고 체력도 너무 많이 빠져있는데 관둘길에서 망이암 uphill이 제일 힘들거든요. 아무 생각 없이 한 걸음 한 걸음 계속 뛰겠습니다.
4시간 36분 도착했습니다. 드디어 PB에서 10분 줄였네요. 오늘은 달리기가 그 10분 줄이는데 너무 힘들었어요. 안 나던 쥐까지 나고. 확실히 저번에 말씀드린 nutrition으로 좀 영양분을 공급을 해주니까 후반부에 정말 힘든데 그게 조금 많이 완화가 됐어요. 특히 그 카페인 에너지젤이 정말 큰 힘이 되네요. 아무튼 오늘 개인 PB를 또 달성했고 올해 안에 4시간 반 안에 기록을 새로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